자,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평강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주일 예배지만 2024년도 평강의 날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 평강의 날을 맞이해서 오늘은 특별히 특별 순서를 준비를 했는데 몇 가지 중요한 광고 말씀이 있어서 제가 광고를 먼저 드리고 특별 순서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어제 개최된 13회 성경 구속사 세미나입니다. 구속사 시리즈 10권을 주제로 해서 진행됐습니다. 모리아 1, 2층 꽉 찬 가운데 큰 은혜가 역사했고 외부 목회자 또 새가족들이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두 분의 강사를 비롯한 또 준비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이제 10월달 평강의 날에는 구속사 시리즈 11권을 주제로 또 세미나를 준비하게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또 초청이 돼서 구속사의 말씀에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늘 평강의 날에 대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강의 날은 지난 금요일 5월 17일입니다. 기념 행사가 있었는데 민갑식 사모님을 비롯한 가족들 또 국내외 목사님들, 교회 중직자들 모시고 진행했습니다. 이번 평강의 날은 교회 설립자이신 휘선 박윤식 목사님께서 북한에서 남하신 날을 기념해서 지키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유를 찾아서 남한으로 남하셨다는 그 의미 속에는 원로 목사님 목회 사역 가운데 나라 사랑의 정신이 있는데 우리는 그 평강의 날을 지키면서 나라 사랑의 마음을 되새기는 그런 평강의 날이라고 하겠습니다. 휘선 박윤식 목사님께서는 1947년도 5월 17일 남하하셨고 그 이듬해 1948년도 오늘날 그 군 육군의 군인의 국군의 전신인 국방경비대에 입대하신 후에 6.25 사변이 발발한 이후 5월 달까지 실제 전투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5월 달에 다리에 총탄 맞으시고 의가사 제대하실 때까지 국내의 많은 그러한 중요한 전투에서 나라를 지키시는 일에 힘쓰셨습니다. 오늘날 이따 영상에도 나오겠지만 오늘날 이 교회가 있는 오류동을 비롯해서 연수원이 있는 구례, 하동 그리고 오색 모두 원로 목사님께서 실제로 이 북한군들과 전투하신 장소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원로 목사님께서는 군대 전역 후 북한 공산당의 실상과 전쟁의 참상을 실제로 목격을 하셨기 때문에 평강제일교회를 성도들에게는 나라 사랑의 마음을 심어주시기에 노력하셨습니다. 그래서 최근 휘선 기념사업회의 자료를 확인한 결과 1962년도 5월 17일이 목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서울 올라오셔서 말씀 선포를 시작하실 당시니까 아직 교회가 설립되진 아니었지만은 후에 교회를 설립하면은 목요 구국 예배를 드리시겠다라는 이러한 결심이 바로 이 62년 5월 17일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평강의 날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기념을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원로 목사님 생애에 나타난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에게 맡기신 구속사의 사명의 뜻을 또 말씀 전파를 다시 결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번 평강의 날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 평강의 모든 성도들은 우리 평강제일교회를 비롯한 국내 모든 교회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 것인가 하는 그런 방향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번 평강의 날 전날에는 국내 목사님들이 거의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밤 시간에 앞으로 평강의 날을 좀 더 어떻게 우리가 잘 준비하면서 갈 것인가 논의를 했습니다. 그 논의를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교회적 차원에서 평강의 날에 그 각각의 날의 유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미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것을 교회적인 차원에서 정하는 절차를 밟아갖고 앞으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알리고 그리고 평강의 날을 지킬 때마다 그 의미를 되새기고자 할 것입니다. 추후에 진행되는 대로 보고를 드릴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구속사운동센터 관련 이 법적 문제 중요한 부분이라서 요거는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11월 달에 이전 그 이사장이었던 이승현 그 해임 조치가 이사회를 통해서 진행이 됐는데 그것을 거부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정식적인 신임 이사장으로서 제가 1월 12일 날 이사장 등기가 되는 그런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이 구속사 운동센터의 상황을 살펴보는 과정 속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것은 구속사 운동센터뿐만 아니라 교회, 그 다음에 이 말씀, 구속사 말씀에 대한 개인적 사유화, 아주 이러한 위험한 이런 상황들이 진행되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에 대한 해결점이 있어서 교회에서는 이에 대한 법적인 구속사 운동센터를 중심으로 법적인 문제를 두 가지를 진행할 것입니다. 첫째는 이승현, 이것은 이제 좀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 관계자들이 보내주신 자료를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이승현의 구속사 운동센터 배임 혐의 수사.
원로 목사님께서 작성하신 구속사 시리즈 원고는 평강제일교회 및 출판과 교육사업을 위해 설립된 구속사운동센터의 가장 중요한 자산인 바, 이승현은 2023년도 11월 초경 구속사운동센터 이사회에서 자신의 이사장 지위를 해임하려고 하자 휘선 출판사를 개인 명의로 설립하고 구속사와 관련된 여러 상표를 개인 명의로 출원하는 심각한 업무상 배임 행위를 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승현은 박윤식 목사님 아드님이신 박순청 장로님 명의로 등록된 휘선 박윤식이라는 상표를 자신이 쓰겠다며 취소 소송을 걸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이승현은 2024년 1월 12일 이사장 임기 만료로 퇴사하면서 원로 목사님 원고를 반환하거나 폐기하지 않았고 아직도 자신만이 책을 출판할 수 있다고 거짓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에 세 가지 혐의로 고소 고발이 진행됩니다. 첫째로 박윤식 목사님의 원고에 대한 영업 비밀 또는 영업상 주요 자산의 미반환, 요거는 법적인 용어라서 그렇습니다. 에 의한 업무상 배임. 일반적으로 회사 직원이 퇴사 시 영업 비밀을 반환하거나 폐기하는 의무가 있는데 스스로의 이익을 위해서 그것을 이용을 하게 되면 여기에 반하는 법적인 불법적인 그 업무상 배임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직 중에 동종업체를 설립해서 피해를 끼치는 경우도 업무상 배임죄에 해당되는데, 지금 뭐 구속사 운동센터에 유사한 구속사 말씀 본부라는 것을 지금 설립했거든요. 그러니까 다 배임죄에 해당된다. 두 번째, 상표권 휘선 로고 무단 출원에 의한 업무상 배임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 자세히 설명드릴 수는 없는데 이러한 그 명의, 이미지, 이런 그 상표까지도 그런 데까지 신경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세 번째, 동종업체 휘선 출판사 설립으로 인한 업무상 배임. 이 휘선 출판사를 본인 개인의 명으로 그 사이에 이것을 돌려놓은 것이에요. 이승현의 구속운동센터 이사장 재임 기간 동안 구속사운동센터에서 사용하고 있던 상표와 출판사 명칭을 개인 명의로 출원하고 설립하는 행위는 심각한 업무상 배임에 해당된다. 이렇게 진행된다는 것을 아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두 번째는 최근에 앞으로 출판되게 될 그 구속사 12권에 대한 출판, 이제껏 갱신하고 앞으로 꽃에 대한 그 출판 그것을 체결을 가족들과 했습니다. 구속사 운동센터와 박윤식 목사님의 법정 대리인 민갑식 사모님 간의 출판 계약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이 계약서는 과거 구속사 운동센터와 사모님 간의 구속사 시리즈와 근현대사 시리즈 출판을 위해 2017년도 11월 5일에 작성한 계약서를 갱신하고 계약서 없이 진행되었던 제11권 상하권의 보완과 이후 제12권 등의 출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계약서를 통해서 박윤식 목사님의 모든 저작물, 저작권 등록된 모든 작품들, 특별히 구속사 시리즈 12권을 구성하는 원로 목사님의 저작권 등록하신 미공개 가제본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시계 등에 대한 어문 저작물 등에 대한 독점적인 출판권 및 배타적 발행권을 계약하였습니다. 따라서 박윤식 목사님의 모든 저작물은 가족들의 동의하에 구속사 운동을 위해 평강제일교회에서 설립한 구속사 운동센터를 통해서만 출판이 되며, 외국어 번역이나 만화, 영화 등 가공된 자료 역시 구속사 운동센터를 통해 정식으로 계약해서만 진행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린 것은, 놀랍게도 12권이 출간될 수 있도록 이미 12년도에 가제본으로 3권을 말씀을 했습니다. 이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원로 목사님께서 그 가제본 아직 출판되지 않은 내용을 저작권으로 다 등록을 그때부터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승현 자료가 있다고 하지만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3권 중에서 제가 확인한 결과로는 그 한 권은 없어요. 그리고 이미 이런 일을 보셨기 때문에 책으로 이미 가제본으로 이 등록을 해놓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모르니까 자기만이 책을 낸다 이런 식으로 성도들을 지금 이렇게 속이고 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반드시 12권 상권 10월 27일 평강의 날을 맞이해서 출판된다는 것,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성도님 여러분 뜨겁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 총동원 주일입니다. 다음 주는 가정의 달 그 마지막 행사인데, 그동안 이 3년의 코로나 그리고 교회 이탈 측과의 그 분립 행위로 인해서 예배가 많이 약화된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교회 질서와 권위를 회복한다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예배 회복에 있습니다. 우리 예배가 회복될 때 반드시 우리 가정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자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제 예배를 회복하고 교회 분위기를 새롭게 재건한다 할까라는 면에서 이제 그 총동원 예배를 5월달 마지막 주로 이렇게 세미나 연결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근본 총동원 예배의 대상은 1차적으로 이제까지의 교인 서약서를 쓰신 분들이 되겠습니다. 성도님들. 그리고 2차적으로는 이탈측 교인 가운데 징계 대상자가 아닌 단순 가담자로서 교인 서약서를 제출할 경우에 참여를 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번 그 총동원은 좀 우리가 미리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교인 서약서를 중심으로 교구별, 기관별로 지금 명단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참석하는 거 여부, 참석 못하실 경우에 왜 참석 못하시는가 하는 여부를 일일이 꼼꼼하게 교육자들이 지금 살펴보면서 모든 분들이 참석하실 수 있도록. 오늘 저는 이 원로 목사님 말씀 듣고 도마가 이 8일 지각함으로 인해서 큰 축복을 받지 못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불쑥 들 때, 다음 주 총동원 예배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한번 총동원해서 예배를 좀 새롭게 하자, 이렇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정 저는 그 딴 거보다도 이 코로나는 어쩔 수가 없는데 이 불법 그 대립 속에서 예배가 손상된 거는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다음 주 한 주간 총동원 예배는 그냥 한 주간 많이 모이자 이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시는 분들 다 확인할 것이고, 그리고 총동원을 통해서 교회 예배와 신앙이 진정으로 회복되는 출발점을 삼을 것입니다. 그럴 때 참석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아버지께서 우리 개인과 가정에 큰 은혜를 입혀주시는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빠짐없이 우리 주일 총동원에 독려하시고 참석하시는 우리 모든 평강의 성도들 되시기를 부탁의 말씀드리면서 광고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